아, 졸려. 현재 열한 시 일 분. 아, 얼굴이 완전 부었어 지금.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작업의 정석 공연이 이 회차가 있는 날입니다. 아, 오늘 같이 공연하는 순목 오빠가 다른 공연하느라 거의 한 달 만에 복귀하는 날이라서 리허설 하러 평소보다 더 일찍 가야 돼요. 제가 엊그저께 밤에 갑자기 급성 장염이 와서 몸이 막 삼십칠 점 구 도까지 올라가고 온몸이 막 쑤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독감인 줄 알고 깜짝 놀라서 이제 바로 병원에 가면서 아, 독감이면 며칠 동안 집에 있어야 되는데 한지환 단톡방이 있어요. 거기다가 나 대신 한지환 해주실 수 있는 사람을 구하려는 차에 아, 독감 아니고요. 장염 걸리신 것 같네요 하셔가지고 장염이요? 독감이 아닌 것에 정말 감사하며 주사도 맞고 약도 타먹고 그러고 하루 지나니까 바로 조금 괜찮아지더라고요. 머리도 고데기는 가서 할 거여서 제 옆통수 볼륨 좀 띄우기 위해 다이렉트만 좀 하고 갈게요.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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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론! 아! 아! 때론 고전이 통할 때가 있지. 오케이. 짠! 오랜만에 옷방을 싹 청소를 했습니다. 애들 못 들어오게 철창도 쳐놨고요. 오늘은, 오늘은, 오늘의 퇴근길 의상은 도착! 아, <coughs> 물, 물, 물. 물, 물, 물부터, 물부터.
혜선 오늘 얼굴 왜 이렇게 아파?
아, 지금 혜선이가 아니어가지고.
아.
네.
언제 온대요, 일단? 언제 온지를.
몰라. 뭐 조금 늦는다고 그런 것 같던데.
내일 올래나?
지금 녹화하고 있으니까 이런 말 하는 거예요. <laughs> 혜선이 작업의 정석 그 화장법 있잖아.
그걸 언제 하냐고, 그거를 지금 안 하, 언제 하고 오냐고, 그거를.
어, 모시기 모시기님 다시 해보세요. 하이 큐.
자, 캐스팅. 아, 야, 이거 뭐가 들었는데 이렇게 무거워?
더 주려면 더 주지 뭐 이렇게 많이 받냐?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어요. 자, 말고들은 내 맘이 내 맘이. 지금 대화가 되고 있는 게 맞는 거지?
내가 너한테 얘기하잖아. 너 내 말 듣고 있는 거야? 목요일에 미쳤네. 미쳤어.
화장을 합시다. 화장을 합시다. 화장을 합시다. 변신. 완성. 이제는 익숙하죠? <laughs> 이 배경도, 이 옷도, 이 머리도. 오늘은 밀착 브이로그인 만큼 공연을 하고 있을 때 무대 뒤쪽에서는 어떤 광경이 펼쳐지고 있는지도 살짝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혜선이의 H가 될 수도 있고 한지원의 H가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서 그냥 끼고 하려고요.
보면 토요일이 제일 많이 오는 것 같아.
응?
토요일이 제일 많이 오는 것 같아.
맞아. 토요일엔 특히나 내가 공연하러 오는데도 주차할 곳이 많이 없어갖고 주차비도 더 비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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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관객분들이 관객석에 오고 계세요. 들어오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다녀오겠습니다.
저 서민준이라고 합니다.
저 한지원이라고 합니다.
뭐야?
<laughs>
시작합니다. 뮤직 스타트!
서민준 씨?
두 번째 옷.
아니, 이걸 왜 자꾸 쳐다보는 거야? 나 여기서 옷 갈아입어야 돼.
너 갈아입어. 내가 모자이크 처리해줄게.
지금이 제일, 저한테는 제일 여유가 많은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때 화장실 가고 싶으면 화장실을 다녀옵니다. 화장실 다녀올게요.
아, 초콜릿.
혜선 씨 왜 밥 먹어가지고 씨.
하우스 오픈은 이 분.
이 분 남았다고?
음. 원래 십오 분에 한다고. 음. 두 번째도 십오 분이야?
진짜 낮공 밤공은 그 중간 시간이 여유로운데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 같아요.
음.
잘 먹었습니다. 옛날에 해바라기 분한테 선물 받았던 초콜릿.
음.
공주만 안 가시는구나.
네.
응. 아, 아직 하는 걸 사람들 많이
저녁 공연 다녀오겠습니다.
퇴근길. 퇴근길 하면서 앞에서 기다려주신 해바라기 분들이랑 인사했어요. 일 층에서 다 끝나고 인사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공연 끝나자마자 그 같이 공연한 사람들이랑 다 같이 무대 위에서 사진 찍는 타임도 있는데 무대에서 사진 찍고 나면 일 층에서 수다를 떠는 시간이랑 되게 비교되게 짧은 시간만 같이 있을 수 있어서 그게 저는 너무, 저는 너무 아쉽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오늘도 제 공연 보러 와주신 분들이 계셔서 굉장히 설레고 기분 좋았어요. 진짜 너무 좋아. 감사한 이 선물을 바리바리 싸들고 퇴근합니다. 역시 하루에 공연 두 번은 너무 힘들어요. 기가 쫙 빨려요. 집으로 갑시다. 짠, 짠. 오늘 받은 선물 몇 개 꺼내봤어요. 이거는 나의 건강을 책임져줄 <laughs> 발포 비타민 캡슐? 이걸 여섯 박스나 주셨더라고요. 진짜 고마워. <laughs> 당분간 피부도 엄청 좋아질 것 같아요. 효모 추출물, 글루타치온. 같은 학원 다녔던 우리 가람이가 선물해준 꽃이랑 편지, 편지 읽고서 다시 넣어놨는데 글씨체가 진짜 작고 예뻐서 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보온대. 남은 겨울도 따뜻하게 보내라고 이렇게 핫팩을 또 선물 받았습니다. 오늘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음, 신기해. 핑크, 핑크 물이에요. 오. 퇴근 후 혜선이. <laughs> 짠! 예전에 해바라기 분한테 선물 받았던 이 뭐라고 하죠? 이 쇼핑백에 너무 예쁘게 생겨가지고 제가 평소에 가지고 있는 이 수많은 스티커들을 넣어놨어요. 이게 다 제가 다이어리에 붙일 스티커를 사다 보니까 이렇게 <laughs> 너무 많아졌는데 요즘은 진짜 너무 쓸데없이 불필요하게 많아져서 두서없이 일기장에 붙이는 편입니다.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피오 모시기 스티커고요. 이게 너무 귀여운데 나중에 교보문고 가서 이렇게 이게 무조건 있거든요. 이런 애들이. 이거는 좀 쟁겨놓으려고요.
이거 너무 제일 좋아하고요. 다른 애들도 거의 다 쓴 애들이 되게 많아요. 이런 좀 재밌는 문구들 써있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이런 거 이제 가끔 아 이거다 싶은 날 딱 붙여놓으면 굉장히 그날 임팩트 있었던 그 생각들을 더 쓸 수도 있고 해서 이런 거를 좀 붙여서 일기를 쓰는 편입니다. 이 스티커들은 정말 그냥 붙인 거예요. 난 슬플 때 힙합을 춰. 전 슬플 때 그냥 슬퍼합니다. 글씨체가 그렇게 예쁘진 않아요.
혼자 술구나. 어떡하냐. 뭘 모르는구나. 강지호는 나밖에 없네.
목요일이라는
아, 나 용서 못했어?